No roots. Oops. 샤야 방송을 키면 어떡해? 이렇게 빨리 등장한 거 처음 봐 이거 벨치 아니지? 샤가 대신 당번하나요한번 레샤 엄마 대신 왔구나 다 반갑느냐? 뭐야 뭐야. 오늘 주방이라며. 너 리제 아니지. 시간에 리제가 온다고 믿을 수 없어. 너 누누야. 왠치뭐 에이씨 맞 장치 잘 사대라 또 코로나 걸라 닦아주세요. 목자 조심하세요. 표도 다아주세요 십육. 응? 어? 양치 소리를 들으니 첫 스페이스가 생각나네요. <laughs> 내 칫솔은 목젖을 뚫는 칫솔이다. 응. 양치는 테토냐처럼 하는 첫 마. 아. 리제야 꿀꺽 아이고 잘한다 그저 짱돌의 우잉화 리제 아, 아, ASMR 아, 실력이 많이 늘었구나 아, 아, 근데 진짜 외운 거임 이러다가 급하게 뛰쳐왔는데 아, 뭔가 과자 먹는 소리 날정도로 양치 o y o 치과에서 방송팀 치과에서 방송 그 네, 네. 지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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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겠다. 양치 되게 오래하네. 말안할 거면 삼천 원 내놔 번지라도 펴다오와 정수리 꼬순네. 기억니 はい、うん。今日なん